막걸리 한 잔. 박수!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터니가 빠졌다며 엎친다던치 주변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못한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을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깨우신다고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 신욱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이 어이 어이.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안녕하세요. 살림살이 마냥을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으면 가슴에 가슴에 깨우신다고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안녕하세요. 따라주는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정식으로 인사드릴게요. 네, 저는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 두 번 출연했었던 원주 지역 가수 신욱호 인사드립니다. 아유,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셨네요. 원주 시민분들이 너무 예쁘고 잘생기신 분들만 온 것 같아요. 맞죠? 네, 아, 고기 냄새 때문에 미치겠네. 나 오늘 밥도 못 먹고 와가지고 이게 예민해지면은 밥을 못 먹고 와요. 아, 전 개인적으로요, 원주 축산농업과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예, 이유, 이유가 뭘까요? 네, 전 직업이요, 농업인이에요. <laughs> 네, 원주시 판부면 용수골 블루베리 농장에서 약 이천 평 규모의 블루베리 농사를 본인과 함께 짓고 있는 청년 농부입니다. <laughs> 그래 보이나요? 아, 오늘 좀 예쁘게 하고 와가지고 안 그래 보이죠? 오늘 블루베리 따다 왔어요. <laughs> 자, 제가 팔 년 전에 귀농을 했을 때 가장 어려웠던 점이 뭐냐면 판매였습니다. 판매. 판매를 못하면 소득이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원주시 축산농협 로컬푸드 매장에 블루베리를 저렴하게 납품했는데 그게 대박이 난 거예요. 이게 다 조합장님 덕분 아니겠습니까? 네. 제가 지금까지 열심히 농사 짓고 있는 이유가 우리 조합장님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죠? <laughs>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제가 몇 살일까요? 스무 살! 아, 역시 누나 센스가 있어요. 저는 서른여섯 살이에요. 구십 년생. 백말띠. <laughs> 네, 제가, 아, 방송에 나가고 나서 많은 매체에서 연락이 왔는데, 인간극장에서도 연락이 왔었고요. 뭐 다양한 데서 연락이 왔었는데, 제가 다음 달에 케이비에스 원 사랑의 가족이 나옵니다. 네, 박수! <laughs> 네, 뭔 내용이냐면 우리 부모님이랑 같이 농사 짓고 노래하고 이런 모습이 칠월 달에 찍어가지고 한 팔월 달에 나올 거예요. 그때 저 신욱호 나오면 응원해 주실 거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제가 서른여섯 살인데요. 결혼을 할게요? 안 할게요? 못했어요, 제가. 제가 좀 문제가 많아요. 네, 그래가지고 얼굴은 멀쩡한데 문제가 많은가 봐요. 그래서 아직 장가를 못 갔는데 다들 사랑에 좀 좋은 추억들이 많으시죠? 네, 아픈 추억도 있고 행복한 추억도 있고. 자, 그런 의미에서 두 번째 노래 하겠습니다. 진미령의 미운 사랑 전해드릴게요. 네, 저 같이 준비했어요? 같이 따라 불러주실 거죠? 자, 이거 하고 마지막 노래 때는 내려가서 여러분 함께 즐기겠습니다. 나나나나나 자, 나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운 사랑, 어제의 기다림 오늘 외로움 그리움 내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사랑인 거야. 네, 한우축제 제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 신욱호를 준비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맛있는 한우구이 많이 많이 드시고 가세요. 사랑합니다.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우리는 함께일 거야.
감사합니다. 나나나 나나나나나 감사합니다. 자, 자, 신욱호가 노래 잘한다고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아유, 역시 원주 시민분들은요 반응이 너무 좋고 얼굴이 너무 반하게 환하게 좋은 게 치악산 전기를 받아서 그런가 봐. 아유, 다들 너무 반응도 좋으시고. <laughs> 자, 이제 한 곡 남았는데요. 어, 제가 홍보 하나만 하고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칠월 십이일 날 문막 옥수축제 씁니다. 네. <laughs> 박수. 네. 칠월 십이일 날도요 이렇게 오시면은 저 신욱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무대 하시는 가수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 신욱호도 티비에 나오거나 축제에 나오면 열심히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밤열차 신나게 띄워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신욱호였습니다. 음악 주세요! 박수! 달리세요! 한우열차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아유, 반가워라. 아유, 따뜻해. 아유, 따뜻해. 자, 뜨거운 눈물. 안녕하세요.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한 사람 가슴 부여잡고 차창에 기대어. 아, 예쁜 가네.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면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안녕하세요. 기억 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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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안녕하세요. 이제 가면 못 볼 사랑 보고플 사랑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좀 해줘요. 따뜻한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좋은 시간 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냄새 너무 좋다. 나도 먹고 싶다. 아우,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다음에도 또 불러주세요. 원주열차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끓고 눈물 흘려야 한 사람. 안녕하세요. 흰 가슴 부여잡고 차차는 기대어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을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자, 기적소리! 자! 기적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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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제 가죠! 이제 가면 못 볼 사랑 보고플 사랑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자, 다시 오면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한우축제 매일매일 대박나세요. 아! 감사합니다.